이곳은 서아프리카 가나에 위치한 수도 아크라이고요.
Uh, my name is Cynthia Clive.
Hello, 벤자민. 어, 가나의 그 슈퍼마켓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안녕하세요. 아크라 무역단 김영상입니다. 일단은 출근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서아프리카 가나에 위치한 수도 아크라이고요. 지금 가는 길이 어, 제일 큰 도로 중에 하나이긴 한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pothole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 편이고요. 어, 이렇게 길이 막히면 주변에 어, 물건을 파는 분들이 많이 등장하곤 합니다. 그 사무실 들어가는 안쪽 골목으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인데 꽤 어, 인도 같은 것이 없는 편이고요. 그 빗물 배수로가 그 커버가 없습니다. 그래서 걷거나 운전할 때 특히 커브 틀 때 굉장히 조심하지 않으면 어, 빠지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어요. 차들이. 트랜짓이 시작이 됐네요. 자, 보시면 아이고, 비가 와서 안 보이네요. 네. 예, 요거는 여기가 사무실 입구고요. 요렇게 보시면 최근에 요 입간판을 renovation을 했는데 예, 좀 크게 잘 만들었습니다. 예, 여기는 저희 입구고요. 여기 입구에 앉아 계신 분은 신시아입니다. 저희 receptionist고요. Hello.
Hello.
Uh, please, please introduce yourself.
<laughs> Please, uh, my name is Cynthia Clive. I'm the receptionist at Korea Trade Investment Promotion Agency, Accra.
저희 마케팅 담당하는 미스터 케네스입니다. Please introduce.
Hello, this is Kenneth Asamoah. I'm in charge of marketing at K B C.
예. 여기 계신 분은 미스터 벤자민이고요. 지사화 담당하고 있습니다. Hello, Benjamin.
Hello.
Please introduce.
Yeah, I'm Benjamin, in charge of the Sawa.
예, how many companies are you?
Nine companies.
Nine companies. Okay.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저희 무역관 최고참인 미스터 오페이입니다. Hello, 미스터 오페이.
Hello, sir.
Uh, please introduce.
Ah, my name is Osei Akomia Daute.
어.
Yes, uh, I'm in charge of projects and uh, research and the general administration of the office.
어, 지금 아침 일곱 시가 좀 지났고요. 어, 한국하고 가나는 아홉 시간 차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원래는 출근 시간이 여덟 시부터인데, 어, 저는 그보다 좀 일찍 와서, 어, 본사나 그리고 국내 그 우리 저희 지원하는 업체들이 이메일 보낸 것들을 좀 미리 확인을 하고요. 어, 직원들 오기 전에 정리를 좀 먼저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 일정을 좀 말씀드리면요. 잠시 후 아홉 시부터는 화상상담 지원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칠월부터 어, 소비재 기업들의 가나 시장 진출 지원하는 화상 상담회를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어, 그중 한 건이 오늘 아침에도 있어서, 어, 화상 상담에 들어가서 어, 저희가 참관을 좀 해볼 것이고요. 그리고 열 시에는 가나 Standard Authority라는 기관 방문 예정이 있습니다. 예, 저희가 다 이메일은 공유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상담은 잘 마쳤고요. 바로 그 지에스에이, 가나 Standard Authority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또 비가 와가지고 어, 가는 길이 어떻게 막힐지 참 걱정인데요. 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저희 사무실에서 한 십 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오늘 미팅에는 주 가나 한국대사관에 참사관님도 같이 동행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아마 미팅하는 내용은 촬영을 못할 것 같아요. 어, 내용도 좀 보완이 필요하고. 그래서 오늘 미팅은 뭐 그런 대로 잘 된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그쪽에서 네, 생각보다 여러 명 나와가지고.
반응도 나쁘지 않아요. 네.
오늘 같이 가줘서 감사하고요.
아, 예.
네, 다음 또 일정 있으니까 네, 같이 가시죠.
네, 네. 네, 예, 그러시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예, 이제 점심을 먹고 들어왔고요. 오후에는 어, 저희 진행하고 있는 마케팅 업무 점검 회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 Okay, first one is uh, the auto parts. And this is the list. And 무역관에 필요한 물품이 있어서 근처 마트로 왔습니다. 어, 온 김에 가나의 그 슈퍼마켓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팰리스몰이라고 하는 어, 면적 규모상으로는 제일 크고요. 매장수 아직 많지 않은데 여기에 다양한 물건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올라오자마자 티비 코너가 있는데 보시면 우리나라 기업 엘지 것들이 쭉 제일 입구에 진열되어 있고, 그 뒤에 가면 삼성게, 예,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는 이제 뭐 중국이나 그런 다른 브랜드들도 많이 진열이 되어 있어요. 이곳은 페어웨이라고 하는 또 다른 마켓입니다. 근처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동네 전경은 비슷하고요. 아, 여길 지금 온 이유는요, 보시는 것처럼 많이 익숙하시죠? 예, 이렇게 한국 식품을 이쪽에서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해당 여기 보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소스, 컵 누들, 주로 불닭볶음면이 여러 가지 flavor이 있고, 예, 여기 직원분이 지금 정리를 하고 계시네요. 예, 얘기 들어보니까 상당히 인기 좋다고 합니다. 이제 어, 가나 기업인 간담회 참석하러 왔습니다. 회의를 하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두 번째 들어오신 분은 코리아나포스의 홍경택 어, 가나 대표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은 엘지전자 임세진 어, 지점장이, 지사장이십니다. 네. 다 오시는 대로 세팅해서 시작할게요. 네, 지금 이제 아홉 시 반이고요. 어, 기업인 간담회 잘 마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